프랑스군이 다시 한번 전략을 수정합니다. 어떻게 해요? 교통의 중심이 될 법한 곳 있죠.
네.
그 다음에 항공 지원이 용이한 지점, 지점. 그런데다 요새화된 전초기지를 구축하고 만약에 위급하면은 뭐야? 공수대대를 공중으로 강화시켜서 지원하면 된다. 요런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나름 성공을 거둡니다.
어떻게?
이것이 바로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벌어진 그 유명한 나산 전투입니다.
아, 나산 전투.
네.
그래서, 그래서.
다음 시간에.
아, 뭐야. 아, 뭐야.
다음 시간.
빨리 좀 나산 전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나산 전투.
네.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일어난 전투입니다. 이제 자신감이 조금 있었던 이 베트민의 보응엔지압이 어, 이제 제삼백팔, 삼백십이, 삼백십육 삼 개 보병사단을 동원합니다. 그래서 일본 지방도상에 위치한 요충지가 있었어요. 나산이라고. 여기를 공격을 해요. 여기 이제 프랑스군이 지키고 있었는데 여기에 맞서서 이제 프랑스군이 제일 알제리 외인연대, 제삼 외인 보병연대, 그리고 제육 모로코 외인연대가 주축이 돼서 이걸 어, 방어 작전을 시작합니다. 어, 베트민군이 공격을 해오니까 병력을 증원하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던 태국 보병대대하고 제오십오 베트남 보병대대, 그 다음에 제오 외인 보병연대까지 동원할 수 있는 병력을 총동원해요. 그러니까 프랑스군도 만 오천의 병력이 모입니다. 여기에. 그래서 어, 주요 고지하고 언덕의 전초기지에 이제 분산해서 아주 견고한 방어선을 구축했죠.
이 프랑스는 그 공수작전에 완전히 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삼 개 대대의 공수부대를 딱 준비해놔요. 제일, 제이 외인 공수대대, 그 다음에 제삼 식민지 공수대대. 그래서 이 삼 개의 공수대대를 지원병력으로 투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트민이 이제 파상공세, 원래 공산권 국가들이 잘하는 게 파상공세잖아요. 파상공세를 하는데 이 공수대대가 적시적소에 가서 이걸 막아냅니다. 그리고 후방에서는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 이 개 포대하고, 그다음 베트남군 제오 포병사단, 그다음에 사십일 식민지 포병연대, 그다음에 외인 부대 중에서 박격포 중대가 어, 요걸 준비하고 있었어요. 얘네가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네 문이 있었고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여섯 문이 있었습니다. 얘네가 맹렬한 지원 사격을 합니다. 그래서 무려 삼 개 보병사단으로 돌격하는 베트민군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박살을 냅니다. 여기서 포병대가 아작을 내놔요. 또 하나 여기에 적극적인 공중지원도 있었어요. 이 프랑스 해군 항공대가 이제 미국제예요. 피비 포 와이 투 프라이비티어 폭격기하고 역시 미국한테 받았던 헬다이버, 이 차 대전 때 많이 썼던 헬다이버, 그 다음에 헬캣 전투기, 여러분 기억나시죠? 헬캣 전투기, 이것까지 다 동원해요.
그래서 이 베트민군 머리 위에다가 폭탄의 세례를 퍼붓습니다. 특히 헬다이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 차 대전 초번, 초전에 봤던 독일, 아니, 그 네이팜탄도 떨어뜨려요, 얘네가.
네이팜탄?
주로 네이팜탄 떨어뜨리고 또 하나 이 차 대전 초반에 독일군이 왜 스투카로 급강을 폭격하잖아요.
아,
헬다이버로 그거하고 똑같이 해요. 독일한테 당했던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얘네가.
그러면 여기서 베트민군들이 물러나게 됩니까?
네. 아니에요. 여기서 물러나지 않습니다, 베트민군이. 얘네가 십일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에 다시 수습을 합니다. 그래서 무려 아홉 개 보병대도를 동원해서 총공세를 해요, 얘네가. 근데 이 총공세를 했지만 야간 작전에서 프랑스의 이 해군 항공대가 위험을 무릅쓰고 이 위에다가 네이팜탄을 떨어뜨려요. 그래서 이 베트민군의 공격이 좌절이 됩니다. 아주 혹심한 인명피해를 입어요. 엄청난 인명피해를 입고 공략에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 날 새벽에 다시 프랑스군은 제이 외인 공수대대 이 개 중대를 낙하시켜요. 그래서 얘네로 다시 한번 반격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오후 일곱 시 보응엔지압은 공격 중지를 명령합니다. 그래서 삼 개 보병사단에 모두 다 퇴각하라고 그래요, 베트민군. 이게 한마디로 프랑스군이 애초에 했던 작전 있죠. 유인해서 적을 섬멸한다. 이 작전이 그대로 맞아떨어진 겁니다. 베트민군은 이 전투에서 그들 발표예요. 베트민군 발표는 뭐라고 했냐면 천오백사십사 명이 전사하고 이천 명이 부상을 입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이거에 한 두 배 되는 피해를 입었을 것이다. 이런, 어, 추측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추측이 맞을 것 같아요. 원래 공산권 국가가 피해는 축소해요. 절반 이상 축소해요, 얘네가.
와, 그러면 이번 나산 전투를 통해서 프랑스군이 자신감이 장난이 아니었겠는데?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의 전략이 맞아떨어졌다? 그렇다면 이 전투 과정에서 우리가 놓친 건 무엇이냐, 이거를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데 프랑스가 이걸 안 해. 한번 이기면 얘네는 지나치게 자만을 해요.
아, 또 나왔구나.
예, 그래서 이와 같은 똑같은 전략이 베트남 그 어느 지역에서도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뭔가 <laughs> 에러가 생길 것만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뭘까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laughs> 그렇죠. 예. 계속해서 전투가 이어지는데요. 어, 나산에서 한번 프랑스군이 이겼기 때문에 적극적인 공세로 나가요. 그러니까 이 베트민군은 자기들의 장기, 뭡니까? hit and run식 게릴라 전술로 다시 바꿔요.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일일 날 이제 나산 전투가 끝나갈 무렵이었죠. 프랑스군이 사 개 기동대를, 어, 증원을 해서 이제 베트남 홍강 삼각주에 보냅니다. 어, 이게 어떤 작전이냐면 이제 브르타뉴 작전이라는 건데, 이게 사 개 기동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엠 이십사 경전차 네 대, 차량화 보병 삼 개 대대, 그 다음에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 일 개 포대로 편성한 기동 타격대를 이 홍강 삼각주로 보내요. 왜냐하면 이 홍강 삼각주가 베트민군이 또 창고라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브르타뉴 작전을 감행을 하는데, 보응엔지압은 일단 저 나산 전투에서 패배했지만 이걸 또 가만히 놔두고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삼십사 보병사단의 칠 연대하고 제삼십 보병사단 사십팔 연대, 즉 이 개 연대의 병력을 투입해서 어, 여기서 프랑스군하고 맞붙습니다. 그런데 지금 프랑스군 보면 기동대잖아요. 전차도 있고 포도 있고 그 다음에 차량화 보병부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면으로 맞붙으면 어떻다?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베트민군이. 그래서 보응엔지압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밀림에 들어가서 전력을 수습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중국하고 소련으로부터 막대한 물자가, 무기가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베트민군이 가장 아쉬웠던 게 뭐냐면 포병 전력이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때 소련으로부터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가 들어옵니다. 엠 삼십팔이라고 해서. 근데 이게 여러분 그거 아시죠? 밀림에서의 작전은 곡사포보다는 박격포가 훨씬 요긴해요, 사실. 왜냐하면 이동이 쉽잖아요. 그래서 이 소련으로부터 지원받은 이 무기들을 착실하게 모아놔서 나산 전투에 복수를 하려고 하죠. 그게 바로 무앙쿠아 전투였습니다. 보응엔지압은 프랑스군의 전력이 틀렸다는 것을 자기 부하들한테 증명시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자기 머릿속에는 프랑스군의 전술을 깰 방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아까 말했던 프랑스군 기동타격대가 오니까 지금 쟤네 기동타격대하고 맞닥뜨릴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밀림으로 일단 들어갔고, 어, 프랑스군이 가지고 있는 전초기지 중에, 그러니까 우리를 유인 섬멸하기 위해서 세웠던 전초기지 중에 어디를 깰까 보니까 무앙쿠아가 걸린 거예요. 무앙쿠아 외곽에 프랑스군 전초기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은밀하게 그 나산 전투에서 큰 피해를 입었던 삼백십육 보병사단을 재건시킵니다. 무앙쿠아 인근에는 삼 개 언덕에 전, 프랑스군 전초기지가 있었어요. 전초기지가 알파, 파이, 쥐덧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먼저 정찰을 한 다음에 가장 약한 알파 기지부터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프랑스군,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 프랑스군이 해외 식민지에서 전쟁을 벌일 땐 프랑스 법상 프랑스인이 참가를 못해요. 단 장교는 프랑스인이 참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병력은 외인 부대와 현지 식민지군으로 구성이 돼야 돼요. 이때는 뭐예요?
이 전초기지에 대부분 라오스 출신 외인 부대가 있었어요. 라오스 출신 식민지군이 있었어요. 근데 사월 십삼일 날 밤 열한 시일기에서 베트민군이 여기다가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탄을 아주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대혼란에 빠졌었고, 그리고 이게 나산 전투 때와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나산 전투 때는 하노이에 있는 그 공군기지가 비교적 가까웠었거든요.
어.
근데 이 무앙쿠아는 하노이에 있는 비행장으로부터 너무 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때 항공기들이 날라와서 지원을 못했어요, 여기를. 그리고 이제 얘네가 이 무앙쿠아의 전초기지에 가지고 있던 중화기가 육십 밀리미터하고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였어요. 근데 베트민군은 뭐예요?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였죠. 사거리가 훨씬 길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가 효과적으로 반격을 못해요. 그래서 새벽에 안개가 끼니까 베트민군이 대대적인 돌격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그래도 첫날 공격은 프랑스군이 막아내요. 알파기지에서 막아내거든요. 실패했는데 문제는 이런 포격이 그 다음날, 다다음날도 계속, 계속해서 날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프랑스군이 어떻게 하냐. 씨 사십칠 어, 수송기를 보내서 물자를 공중에서 투하해요. 근데 이게 되지가 않죠. 왜냐하면 너무나 베트민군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밀리기 시작합니다.
씨 사십칠을 동원해서 물자를 투하하는데 그게 오히려 저기 베트민군한테 가는 건 아닙니까?
네. 아, 여기서 프랑스군이 독하게 작전합니다. 예전에 이 차 대전 땐 그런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연합군이 뿌렸는데 그걸 독일군이 가져갔잖아요. 근데 프랑스군이 여기서 진짜 독하게 작전합니다. 물자를 떨어뜨리는데 정말 초저공으로 해서 떨어뜨려줘요.
아,
물론 그러면은 그 떨어진 물자가 손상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사실 손상이 많이 됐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베트민군한테 넘어가기보다는 물자가 소-, 일부 손상이 되더라도 우리 아군한테 직접 가는 게 낫다고 해서 초저공으로 떨어뜨립니다, 얘네들. 그러면서 대공포에 많이, 많이 손상을 입어요. 근데 이때 베트민군이 오월 십팔일 날에 대대적인 총공세를 감행을 합니다. 그 오십칠 밀리미터 무반동포를 가지고 전초기지의 벙커 있죠? 그거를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부터는 베트민군이 단순한 게릴라 조직이 아니에요. 거의 정규전 같이 싸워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프랑스군의 전초기지, 어, 알파, 쥐덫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최후의 순간까지 가게 됩니다.
아, 이 끈질긴 보응엔잡의 전략이 제대로 먹히는 전투네요.
제대로 먹히긴 했는데 여기서 프랑스군이 정말 처절한 저항을 해요. 쥐덫이 먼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알파가 먼저 떨어졌거든요. 마지막에 파이라는 전초기지만 남았는데 씨 사십칠이 물자를 마지막으로 투하한, 투하한 아홉 시까지 그야말로 악랄하게 저항합니다.
그지?
그런데 어떻게 됐겠어요? 항복을 거부해요. 프랑스군 외인 부대가. 내가, 내가 이건 이해가 안 갈 정도야.
항복을 거부한다?
보통 음, 식민지 그 인원으로 구성한 군대는 보통 항복을 하거든.
근데 항복을 안 하고 끝까지 싸워요. 그래서 전멸을 해요, 얘가. 한 명도 안 남고 전멸해요. 그래서 프랑스군하고 라오스군 삼백십오 명 중에 생존자가 세 명입니다. 전부 다 죽어요. 문자 그대로 완전 전멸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 무앙쿠아 전투에서 베트민군이 승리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죠. 나산 전투 때까지만 해도 뭐예요? 우리 전략이 먹혔다고 했는데 막대한 인원이 여기서 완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군이 어, 우리 전술이 안 먹히나? 라고 당황하게 되죠.
프랑스가 온 전력을 다해서 싸웠던 전투죠?
네, 맞아, 맞아요.
그럼 이쯤이면 전쟁 자체를 아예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 무앙쿠아 전투가 실패하게 되면 프랑스군으로서는 뭐예요? 사기가 엄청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프랑스는 이게 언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론이 순식간에, 그리고 외국 언론도 많았었거든. 순식간에 퍼진다. 프랑스군의 전략이 실패했다고 대서특필이 돼버려요.
아,
사실 이렇게 되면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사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전쟁을 하면 안 돼요. 언론까지 이렇게 대단히 그 자기들한테 절망적인 기사를 쓰기 시작하면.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 대패에 프랑스군이 충격에 빠져요, 사실. 왜냐하면 나산 전투하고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프랑스군 사령부가 어떤 결론을 내리냐. 사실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프랑스군이 지휘부를 교체합니다. 지휘부를 극동원정군 사령관 앙리 외자, 외젠 나바르라는 사람을 신임 사령관으로 해서 교체해버려요. 그리고 이, 이 나바르라는 사람이 와서 첫 번째 얘기가 이거죠. 라오스 국경지대 베트민 주력이 예상외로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전초, 강력한 전초 기지를 세워서 얘네들을 소탕하지 않는 한 프랑스는 승리할 수 없다. 그래서 새로운, 더욱더 공세적인 새로운 작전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또 이 나바르가 그 공수작전의 예찬론자였어요. 그래서 바로 실시하게 된 게 뭐냐면 카스토르 작전이라고 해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가장 대규모 공수작전이 뭡니까? 마켓 가든 작전이었잖아요. 거기에 버금가는 작전을 입안을 합니다. 한마디로 프랑스가 자랑하는 정예 외인 공수부대, 식민지 공수부대를 대거 투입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카스토르 작전의 지역이 어디였냐? 디엔비엔푸였습니다. 제가 여러분 꿈이 있습니다. 전 항상 이거 입고 제가 출퇴근하거든요. 지하철 출퇴근하는데 아직 우리 샤를 거 못 봤어요. 언젠가 지하철에서 샤를 굿즈를 가진 사람과 제가 마주친다면 제가 바로 둘 중에 하나를 할 겁니다. 첫 번째, 네오 아틀란, 우리 공식 경례입니다. 네오 아틀란. 이걸 하든지 아니면 이게 좀 쪽팔리다.
이게, 이게 또, 또 쪽팔릴 수도 있겠다.
어, 그게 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어, 따, 다른 걸로 인사법을 하나 하죠.
다른, 다른 걸요?
우리 네오 아틀란끼리.
네오 아틀란끼리?
예.
네, 아, 이거 할까? 네오 아틀란끼리? 이거 할까? <laughs> 이거, 이거 해, 이거. 네오 아틀란. 네오 아틀란.
아, 그렇게?
응, 네오 아틀란.
자, 길거리에서 가다가, 걷다가 봤어.
응. 그래서 서로 왔어. 서로, 서로 보는 거야.
어, 어.
우리 약속이야, 여러분들. 서로 만약에 우리, 우린 다 가족이야. 패밀리야, 이제. 길 가다가 서로 봤어. 누군 모자 쓰고 있고 누군 티 입고 있어. 서로 놀라. 왜? 마스크 썼잖아요. 요즘에 다. 누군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럼 창피할 것도 없어요. 그냥
아, 그걸로 확정입니까?
확정입니다. 확정.
자, 그럼 우리 인사만 할까요? 네오 아틀란.
네오 아틀란. 아, 야, 근데 지하철에서 이러면 좀 뭐야? 지금 그럴 수도 있겠다.